궁합 나이 차이에 대하여 강론을 펼쳐볼까 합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강론이므로 여러분들은 새겨들어야 할 것입니다. 궁합 나이 차이가 어떻게 나야 하는가? 말하자면 같은 나이는 좋은 궁합이 되는 그런 것이 물론 되는데 풍수 역량을 맞추는데 어려움이 좀 생긴다 이런 말씀이야. 물론 그것도 맞출 수가 있어. 그러니까 궁합 나이 차이를 어떻게 맞춰야 하지만 남녀 간에 순시계 방향, 역시계 방향 이렇게 같이 대운이 돌아가는 방향으로 말하자면 나이 차이가 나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그러니까 짝수 차이가 나면 안 되고 홀수 차이가 나야 된다 이런 말씀이지. 연상이나 연하나 그렇게 13579로 차이가 나야 되지만 2468장으로 차이가 나면 안 된다 이런 말씀이야. 그렇게 되면 물길을 맞출 수가 없어. 두 내어에 같이 물길을 좋게 맞출 수가 여간해서 힘들어. 물론 양쪽에서 이렇게 물이 와가지고 한 군데로 합쳐나가는 거 말하자 팔당호에 양수리처럼 남한강 북한강 이렇게 물이 합쳐가지고 팔당으로 흘러내려와서 이렇게 나아가잖아. 그럼 그것을 이제 삼각주라 하는 것인데, 말하자면 삼각주 비슷하게 생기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양수리 같은 데는 남녀 간에 같은 나이거나 2468장 짝수가 되어도 큰 상관이 없지. 서로가 이리도 맞고 저리도 맞으니까. 남편이 말하자면 남한강이 안 맞으면 북한강이 맞게 되고, 여성이 남한강이 안 맞으면 북한강이 맞게 되고, 이런 식으로 맞게 되는데, 같은 나이나 2468장은 그래 그렇게 실이 양수학구비식으로 물이 내려가는데 그런 삼각주식으로 그것을 선주형이라 그래. 뱃머리형이라고. 그 뱃머리형처럼 생긴데 그런 마을이 형성된데 그런 데 가서 말하자면 같은 나이라 짝수 차이가 나는 사람들은 살아야지만 좋게 되는데, 그런 데가 꼭 그런 데로 어떻게 우연의 일치처럼 공교롭게 맞출 수가 있다 할는지 모르지만 일부러 그렇게 맞추려 들라고 땅을 찾으려 들면 힘이 들 거라 이런 말씀이지. 물론 그래 홀수 차이도 그렇다 할는지 모르지만 그래도 홀수 차이는 남녀 간에 남순여역 남녀여순 이런 식으로 같이 돌아가기 때문에 순시계 방향이나 역시계 방향이나 대운이 같이 이렇게 돌아가는 방향으로 궁합이 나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훨씬 그렇게 풍수 영향 그 받는 것이 맞추기가 쉽다 이겨. 그래가지고 가화만성이라고 가정이 다 자연적으로 화평해지게 되면은 저절로 집안이 일어나게 되는 것. 3년 우환 안 들고 부자 안 되는 사람 별로 없다 그러잖아. 그만큼 집안에 뭔가 병고가 없어야 된다. 병마가. 불치병도 그렇지만 뭔가에 그렇게 부실한 면 꼭 병만 아니야. 재물상에도 그렇고 무슨 자식을 낳아도 말하자면 그렇게 온전치 못하거나 무슨 사건 사고 돌발 사태 이런 것이 생겨나기가 쉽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러니까 반드시 13579 이렇게 맞추면 풍수를 맞추는데 쉽게 된다. 홀수 나이 차이로 맞추게 되면은. 요번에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아주 중요하게 강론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짝수 나이 차이로 맞추려 들면은 삼각주 같은 데 가서 살지 않는 이상은 맞추기가 힘들다. 홀수 차이로 나면은 자연적 강남에 살든가 강북에 살든가 그렇게 두 내어가 어떤 아파트나 집을 짓고 살게 되면 대운이 몰려가기 때문에 말하자면 둘 다 나쁘거나 둘 다 좋거나 그러기 때문에 둘 다 나쁘다면 둘 다 좋은 대로 반대 방향으로 그렇게 이사를 가서 살게 되면 자연적 좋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그래 짝수나 그렇게 같은 나이로 가서 혼인을 해서 살게 되면 한 사람은 잘 맞으나 한 사람은 잘 안 맞게 돼 있어서 그 안 맞는 사람으로 인해서 집안이 우환이 낀다. 병마가 생기고 자연적 안 맞는 사람은 뭔가 몸에 병이 생기거나 그럼 그거 치료하려고 하다 보면 자연적 집안에 많은 애로사항이 생기는 것 아니야? 장애점이 생기는 것이고. 예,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삼각주식이라 하더라도 그 어느 쪽 물길이 더 힘을 쓴다면, 예를 들어 남한강이 더 굵게 물이 내려온다, 북한강보다. 그럼 남한강으로 그 대운이 돌아가는 사람은 잘 맞아가지고 여성이나 남성이나 두뇌 중에 운이 잘 펴질는지 모르지만 그 가늘게 내려오는 쪽에로 대운이 맞아 돌아가는 사람 두뇌 중 한 분이 그렇다면 그분은 여전히 좀 그 상대방보다 질지거나 이렇게 돼서 힘을 못 쓰거나, 말하자면 두뇌어 중에 어느 한쪽이 그렇게 기울게 돼서 뭐 애처가가 도수가 넘치면 공처가식으로 된다는 식으로 그런 식이 되기 쉽다, 이런 말씀이지. 예. 그래 무슨 경제권을 쥔다 하더라도 그렇게 여성이 잘 맞게 되면 여성이 그렇게 경제권을 쥐는 것이고, 남성이 맞게 되면 남성이 경제권을 쥐는데 그 반대 잘 안 맞는 쪽, 여자 가늘게 맞는 쪽은 잘 안 맞는 것이 아니라 가늘게 맞는 거지. 물길이 작아가지고. 그럼 거기는 조금 좀 말하자면 취약점이 생기는 거 아니냐, 이렇게도 또 볼 수가 있는 거다, 이런 말씀이야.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13579 홀수 나이 차이가 나는 식으로 남녀 간에 서로 만나야 된다. 연상연하가 상관이 없어. 여성이 나이가 한 살 차이가 더 나온다 하더라도 다 맞게 돼 있어. 짝수가 되면은 어긋나지만은. 그러니까 연상이나 연하나 이런 거 논할 것도 없이 13579로만 차이가 나라. 나이 차이가 나라. 2468장으로 나면은 그렇게 삼각주 양수리 같은 그런 생김이 아닌 이상 여간에서 잘 맞추기가 힘들 것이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강론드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만 두뇌가 똑같이 돌아가면은 물길 맞추기도 여간 쉽고 집안에 거실을 이렇게 말하 풍수환경, 거실에 이거 물건 배치 이런 걸 하는 것도 상당히 유리하다 이게. 예를 들어서 거실에 테레비를 동쪽을 놓고서 보면 말하자면 남성은 맞는데 같은 나이에서 여성은 또 안 맞게 된단 말이야. 그 나이 차이가 한 살 차이가 나게 되면 다 같이 맞게 된다, 이런 말씀이지. 예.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좋겠다고, 남편이 그 가장이 좋겠다고 동쪽으로 두거나 서쪽으로 테레비를 두고 거실에서 본다. 그럼 그래서 그분은 맞을런지 몰라지만 상대방 작은 말하자면 2살 차이가 나거나 같은 동갑내기면 안 맞는다 이런 말씀이지. 예. 그러니까 반드시 궁합을 나이 차이를 보되 13579 2468장을 하지 말고 13579로 나이 차이가 나가시리 서로 만나라. 2468장은 그렇게 배를 타고 가는 모습으로 배를 몰고 가는 모습으로 되기 때문에 말하자면 쌍갈래 물이 합쳐지는데 그런데 가서 말하자면 구해서 살아라. 아, 터를 잡고 살아라. 그렇게 되면 좋게 다 되는 수가 있다. 아, 모든 것을 또 액운을 막아서. 아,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요번엔 강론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나이 차이가 뭐 그렇다고 뭐 2468장으로 안 사는 사람 있겠어? 짝수로. 그래도 다 뭔가 막아주고 액운을 막아주고 그래서 잘 사는 사람들도 많겠지. 그렇지만 이 강사가 강론하는 것은 말하자면 대의적인 면으로 원리에 의해서 강론을 드리는 것이니까 13579로 될 수 있으면 맞춰라. 나이 차이를. 예, 이번엔 이렇게 궁합 나이 차이에 대하여 여러분들에게 강론을 펼쳐봤습니다. 뭔가 같이 돌아가면 대운 쪽으로 대운이 같이 돌아가면 운세가 자연적 그 집안이 말하자면 점점 일어나게 된다. 뭐 말하자면 무슨 사주팔자에 의해서 무슨 장애적인 것이 생긴다 하는 것은 할 수 없지만 그 풍수 역량으로서는 그렇게 되어 돌아가게 되어 있다. 되어 돌아가게 되어 있다. 아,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입니다. 예, 이번엔 여기까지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